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안녕하십니까, 이진우입니다. 어, 대통령이 우리나라 주식 투자자들의 장기 투자를 유도하기 위한 세제 혜택을 검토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중국의 세무당국이 자국민의 해외 투자 수익에 대해 칼을 빼들었습니다. 부유층은 물론 중산층까지 보다 엄격히 과세하겠다고 나섰다네요. 이 소식도 좀 짚어보겠고요. 우리나라 증시 호황에 발맞춰서 주식시장 상장을 준비하는 기업들이 요즘 늘고 있습니다. 이 소식도 챙겨보겠습니다. 십일월 십이일 수요일 손에 잡히는 경제 바로 시작합니다.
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네, 오늘 손에 잡히는 경제는 한국경제신문 노유정 기자, 김치형 경제뉴스 큐레이터 이렇게 두 분과 함께 단출하게 시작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어, 주식시장의 장기 투자를 유도하기 위한 세제 혜택이 우리나라에는 없다.
네네.
뭐 단타 치고 나와서 먹나, 뭐 십 년을 투자해서 먹나 똑같지 않냐.
음. 네. 음.
음, 그건 좀 이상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법하죠. 대통령이 국무회의에서 좀 검토해 보라고 했다면서요?
그간 많이 언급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장이 변동성이 큰데, 그러니까 오르내림 폭이 큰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주식을 장기 보유를 하지 않고 단기 시세에 너무 투자하는 사람이 많다, 이런 지적은 계속 있었고요.
음, 예, 예,
그래서 과거에도 이제 뭐 주식형 펀드 같은 것들 이런 데에 대한 세제 혜택을 줘서 조금 돈을 맡겨놓고 오랫동안 유지하도록 하면 그 사람들에게 해-, 세제 혜택 같은 것을 줘서 매력도를 높여주자, 이런 주장은 계속 있었거든요.
음, 예,
어, 근데 어제 이제 국무회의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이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음, 일반 투자자를 대상으로 한 장기 투자를 활성화하기 위한 세제 혜택 방안을 마련해봐라 라고 지시를 한 거거든요.
음, 예,
이제 여러 가지를 고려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음,
하나는 지금 이제 현 정부가 강조하고 있는 이제 시중 자금의 부동산 쏠림을 좀 완화하고 이 자금이 국내 주식시장으로 들어올 수 있게 하겠다는 얘기를 계속 하지 않습니까?
음,
그러면서 이제 일, 이 차 상법 개정을 했고, 그 덕인지는 모르겠지만 코스피 지수가 생각보다 빠르게 삼천 회복하고 지금 사천을 넘어서 있는 상태고요.
예,
운이 좋다면 좋게 또 때마침 반도체 이른바 슈퍼사이클이 지금 왔다라고 하면서 시장이 굉장히 좀 뜨거워지고 있거든요.
음, 삼성, 음, 예, 예,
이참에 여기다가 힘을 좀 더 불어넣겠다라는 생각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삼 차 상처, 상법 개정이라고 하는, 어, 자사주 의무 소각 제도라든지 그다음에 그 배당소득과 관련된 분리과세, 뭐 이 세율 낮추는 거, 이거 플러스, 어, 좀 장기 투자하는 일반 개인 투자자들에게 세제 혜택을 줄 수 있는 방안을 고민해서 가져와라, 이런 지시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죠.
예, 음, 세금 혜택 주자. 음, 음.
다른 나라 제도도 저도 뭐 기회 있을 때 한번 봤는데 실제로 장기 투자와 단기 투자는 뭐 한 일, 이 년 정도를 기준으로 차이가 있게 하더군요.
네네. 네.
근데 문제는 주식 투자를 해서 번 소득에 세금을 내야 아, 당신들은 좀 장기 투자했으니까 그 세금을 깎아줄게 라고 해서 차별을 하는 건데 세금을 너무 안 내니까 그걸 어떻게 더 해, 영을 어떻게 더 혜택을 줍니까?
맞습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어, 네.
<laughs> 근데 당연히 검토하다 보면 이 말은 맞는데 취지는 맞는데 이건 뭐 세금을 내야 거기서 깎아주지.
네.
다른 나라는 세금을 내니까 깎아주는 건데
지금 말씀하시는 게 이제 국내 주식 투자에 있어서 양도차익 비과세가 예, 비과세거든요.
예. 여전히 비과세니까요.
그러니까 물론 뭐 지난번에 뭐 금투세 논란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알고 계시겠지만 어, 오십억 이상을 가지고 있는 한 종목에 오십억 이상 투자한 분들은 세금을 내죠.
음.
이건 이제 대주주 과세라 그래서 조금 다른 거고, 일반 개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주식 투자를 통한 차익은 비과세를 받고 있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면 거기다가 어떤 세제 혜택을 또 줄 수 있지?
음. 예. 음. 무슨 혜택을 주냐.
뭐 이런 고민이 좀 생기죠.
그러면 이제 월급 봉투에서 떼는 그 세금을 깎아줘야 되는데 그건 아니 주식 투자가 무슨 독립운동도 아니고 그거를 <laughs>
<laughs> 그럴 수는 없고요. 네. 네. 근데 이제 다만 어, 지금 아까 배당소득 분리과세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배당소득에는 과세가 좀 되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어, 그간 뭐 세율 가지고 논란이 좀 있었는데 어, 정부 안은 삼, 최고 세율이 삼십오 퍼센트였는데 이걸 이십오 퍼센트로 해주는 방안으로 지금 어느 정도 확정이 된 것 같고요.
음.
어, 당정의 합의를 받고 대통령이 뭐 장기 투자에 대해서도 지금 세제 혜택을 달라 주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거의 된 것 같고요.
네. 음.
그래서 이제 비과세를 해주는 투자 상품과 관련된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른바 <clears throat> 종합자산관리 계좌라 그래서 아이에스에이라는 거 들어보셨을 텐데요.
예.
지금 우리나라는 그 안에 주식 투자뿐만 아니라 채권, 이티에프, 뭐 해외 투자 뭐 이런 것들 다 합쳐서 일종의 투자 주머니인데, 거기에 투자하고 있으면 거기서 나는 수익에 대해서 일반형 같은 경우에는 이백만 원까지는 비과세를 해주고, 그리고 이제 그 이상에는 어, 분리과세를 해서 구 점 구 퍼센트 세율을 저율과세를 하는 뭐 이런 혜택을 주는 상품이 있거든요.
예. 음. 음. 아이에스에이?
근데 이걸 조금 더 확대해 주자.
예.
그러니까 거기에 물론 주식도 다른 것들도 포함돼 있지만 이런 것도 있고.
음. 아이에스에이의 그 지금 아마 한도가 일 년에 이천만 원에서 오 년이면 일억 이게 한도일 텐데 이걸 삼억이나 오억쯤 늘려주면 음.
네. 일억입니다. 네. 네. 그것도 늘려주고, 네. 그것도 늘려주고 안에 아까 비과세 한도를 이백만 원을 생계형은 사백만 원이고 뭐 이렇게 차이가 있, 있는데요.
음.
이걸 조금 더 확대해 주자. 줄 수 있지 않겠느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요.
그 안에
그러면 그 안에 이제 주식 투자가 들어 있으니까. 네, 두 번째는 지금 십구 세 이상이어야 아이에스에이 계좌를 만들 수 있거든요.
음.
요거를 주니어 아이에스에이 계좌라고 해서 어, 우리 자녀 세대들이 어, 자산을 쌓을 수 있도록 계좌를 하나 아이에스에이와 같은 계좌를 만들어주고 어, 십구 세가 됐을 때 찾을 수 있도록 하는, 돈을 모을 수 있도록 하는 이런 부분을 해주고 거기에 혜택을 비슷하게 하자.
음. 예. 음.
그리고 여기에 모아주는 돈은 어, 증여세나 이런 데에서 어, 혜택을 좀 주자라는 아이디어도 지금 나오고 있고요.
음. 아, 그러니까 지금도 어차피 세금 안 내는데 아이에스에이에다 넣어서 세금을 깎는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네.
하지만 그쪽으로 넣어주는 돈은 어, 증여세도 빼주고.
네. 그러면 이제 혜택이 하나 추가되지 않습니까?
음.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어, 투자형 아이에스에이라는 걸 만들어서 국내 투자용으로만 할 수 있게, 지금 아까 이제 일반형 ISA 이런 것들은 해외 투자부터 시작 채권 이런 거 다 들어가지 않습니까?
예. 음.
근데 따로 만들어서 어, 여기에 가입할 수 있는 게 나이 제한만 있는 게 아니라 어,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들은 ISA 계좌 못 만들거든요.
음. 예.
근데 이것까지 열어서 투자형 아이에스에이를 만들어 보는 건 어떻겠느냐. 이건 이제 일종의 아이디어 차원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 얘기거든요.
음. 이거는 팔아서 현금 빼는 거는 안 되니까 여기 넣어놓으면 이건 장기 투자 아니냐.
네네. 그러니까 이제 대신에 지금도 ISA 계좌는 삼 년 이상 해야 거기서 돈을 찾을 수 있거든요.
음.
그래야 혜택을 보거든요.
음.
대신에 이 기간을 좀 늘리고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하면 혜택도 조금 추가되고 국내 주식시장으로도 자금도 유입되고 이 자금들이 쉽게 빠져나가지 못하게 묶는 방법도 있고, 예.
네. 음. 예. 뭐 이런저런 아이디어가 있네요.
다양한 아이디어들은 나오고 있습니다만 아까 근본적인 문제, 어, 국내 투자는 투자해도 세금을 안 물리는데 여기서 무슨 혜택을 더 줘?
예. <laughs>
라는 얘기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부분이죠.
음. 근데 우리 그 ISA 같은 데서 넣는 거 있죠?
네네.
그거 그 안에서는 사고 팔고 해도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그죠?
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주식 투자하는 분들은 지금 나 십 년째 주식 투자해 라고 하면 그때 삼성전자도 샀다가 하이닉스 샀다가 팔았다가 샀다가 팔았다가 하면서 장기 투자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즉 오늘 사서 내일 팔지만 내일 팔고 뭐 하나 또 사잖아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 그런 투자도 장기 투자냐. 지금 아이에스에이에 혜택 준다는 건 그런 얘기잖아요.
음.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 돈을 빼지 않고 종목을 교체하는 것도 일종의 시장에 머무르는 자금이니까 장기 투자 자금으로 볼 수 있죠.
그렇죠? 교체하는 거는 음. 그렇죠.
네.
그렇게 주면 우리 국민이 하는 거 다 장기 투자지 단타가 어디 있습니까?
다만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아까 단기 투자라고 저희가 얘기하는 것들이 시장에 도움이 되냐 안 되냐를 보면 물론 사고 파는 게 어, 너무 잦은 게 변동성을 아까 높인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또 그렇다고 해서 계속 주식만 들고 있는 게 그럼 시장에 오를 수 있게 만드느냐, 그건 또 매매가 안 돼서 시장이 잠기거든요.
예. 음. 음. 음.
그래서 장점과 단점은 가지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통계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 투자자들이 너무 잦은 매매를 하고 있다.
네. 그러게요. 음. 음.
그러니 장기 투자를 유도하는 방향으로 뭔가 구조를 짜고 세제 혜택도 주고 하는 게 낫지 않겠느냐라는 차원입니다.
음. 그러게요. 고민할 거리가 좀 여러 가지 있겠네요. 음. 저도 아이디어 하나 있는데 드리면 그 배당 소득에 과세하는 거 요즘 이십오 퍼센트로 하냐 삼십오 퍼센트로 하냐 그거 하잖아요.
네. 네네.
배당 소득에 대한 그 과세는 파격적으로 좀 싸게 해주되 그 주식을 최소한 이 년 이상 갖고 있었던가 뭐 일 년 이상 갖고 있었던가 그런 분들이 받는 배당만 파격적으로 해주자.
네.
지금 사실은 십이월 이십팔일 날 주식 사서 일월 삼일 날 주식 팔아도 그 배당 받고 그 배당 소득에 대해서도 지금 싸게 해달라 이거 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 음, 그런 걸 좀 해주면 장기 투자도 유도하고 사실은 단타 배당 <laughs> 그것도 좀 막을 수 있고 그렇지 않을까.
음. 네. 저도 뭐 비슷한 생각인데요.
음.
그러니까 어, 이게 이제 실제적으로 얼마나 할 수 있느냐의 문제는 있겠습니다만 일 년을 갖고 있는 사람과 이 년을 갖고 있는 사람과 그 회사에 삼 년 동안 주식을 들고 있는 사람의 배당과 관련돼서 그러니까 회사 내에서도 배당을 차등 배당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다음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장기 투자를 유도하기 위해서는 예, 예, 그렇죠.
음. 예. 음. 지금은 똑같잖아요. 십 년째 갖고 있으나 어제 샀으나. 네.
그러니까 세금과 관련된 부분도 혜택을 주자.
음.
이것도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혜택을 좀 달리 주면, 달리 주면 그건 뭐 배당 유도하는 정책도 맞고, 음, 오래 장기 보유한 분들에게 혜택 주는 것도 맞고 그럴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다만 바구니 하나 ISA 정해놓고 여기서는 맘대로 사고 팔되 여기서는 돈은 안 빼니까 이게 장기 투자다라고 하면 우리가 하는 모든 주식 투자는 다 장기 투자다. 평생 하니까.
<laughs> 네.
<laughs> 예. 중국은 좀 다른 분위기인가 봐요. 자국민의 해외 주식, 해외 부동산 수익에 그동안 과세 안 하다가 본격적으로 좀 하겠다. 이런 뉴스가 있네요.
과세를 안 한 건 아닌데, 그러니까 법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중국도 이백오십만 원까지는 해외 투자에서 돈을 벌어도 기본공제가 되고 초과소득에 대해서는 이십이 퍼센트의 양도소득세를 부과하도록, 어, 제도가 돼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세원 노-, 노출이 중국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우리나라하고는 좀 완전히 다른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어, 막 내가 신고를 하거나 이거 세원을 제대로 찾지 않으면 과세를 못했던 상황이거든요.
음. 음흠. 예.
근데 중국은 이제 지방 정부들이 어, 요즘 재정이 너무 어려워서 이거 우리 이제 적극적으로 한번 해보겠어라고 지금 나서고 있다, 이런 뉴스가 되겠고요.
음. 예. 음.
그래서 빨리 신고해. 그리고 빅데이터나 뭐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이제, 어, 너네들 돈 번 거 다 알아낸다 우리가.
음.
그러면 이제 그 추징할 거야.
예.
이렇게 지금 하면서 적극적으로, 어, 세금을 거두려고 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중국은 그동안 사실 세금을 뭐 너무 안 걷기는 했어요. 보니까 뭐 상속세도 없고 <laughs> 뭐 세도 없고 <laughs> 벌어도 모르고. 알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좀 고, 고칠 만한 게 있나요? 우리나라 개인들은 또 요즘 해외 투자, 뭐 해외 주식 많이 하고 해외 부동산도 하시고 하는데, 음, 음,
이 부분이 사실은 고민거리인데요. 너무 많은 자금이 해외로 지금 주식 투자로 빠지다 보니까 지금 환율을 방어하기 좀 어렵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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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과거에 원화 강세가 굉장히 세게 나왔을 때 우리가 비과세 해외 펀드 만들라고 좀 일부러 해외로 투자하라고 유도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런 때도 있었죠.
근데 이제는 반대로 해외 주식 투자하는 거에 대해서 일종의 페널티를 주던지 아니면 반면에 국내 주식 투자의 매력을 엄청 높여서 상대적으로 우리 주식으로 돈이 들어오도록 만들어야 되는 건데 지금 당국이 여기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심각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음,
근데 페널티를 준다는 것 자체는 거의 할 수 없는 제도잖아요.
음. 이미 페널티 주고 있잖아요. 해외 주식에 대해서. 해외 주식은 사고 팔아서 번 돈에 이십이 퍼센트 세금 내고 국내 주식은 안 되니까.
그러니까요. 거기다 뭐 더 과중하게 뭐 세금을 내게 한다거나 이거는 형평성 문제에서 크게 문제가 되기 때문에 정부 입장에서도 굉장히 고민스러운 포인트가 지금 만들어진 거죠.
<laughs> 음. 근데 너무 많이 자금이 나간다.
네.
음. 엊그제도 우리나라 경상수지가 이번 달인가요? 지난달이죠. 지난달 경상수지가 역시 단군 이래 최대를 기록했는데 그, 그, 네.
그만큼 나갔습니다. 해외 투자로.
그러니까 그렇게 벌면 뭐하냐? 그 돈으로 다 해외 투자 나가는데 물론 해외 투자라는 게 해외에서 아이스크림 사 먹고 버리는 돈이 아니라 거기서 굴리는 돈이니까 필요할 땐 다시 들어올 텐데 예, 그, 그래도 당, 당장 좀 서운하다.
네. 네네.
<laughs> 그런 얘기겠죠. 우리나라에서 쓰면 더 좋을 테니까. 음. 뭐 바꿀 만한 부분이 있을까요? 우리나라는?
사실은 고민스러운 부분이어서요. 이 부분은 당국이 좀 고민을 해줘야 된다. 이 정도밖에 말씀을 드릴 수가 없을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우리 투자의 매력도를 훨씬 더 높이지 않는 이상 이 자금이 쉽사리 들어올 것 같지는 않거든요.
음.
그렇다 그래서 이쪽 지금 해외 투자를 하고 있는 분들에게 여기서 더 뭔가의 세금을 물리기에는 형평성 문제가 더 벌어지기 때문에 고민스러운 포인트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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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자꾸 환율이 오르고 그러니까.
네네.
또 환율은 또 뭐 해외에 유학 비용 보내는 분들이야 가슴 아픈 일인데 요즘 같은데 환율이 좀 올라줘야 부당한 관세를 내고 있는 현대차, 기아차 같은 자동차 수출 회사들한테 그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당국이 별로 지금 천사백 어제 육십 원 넘어갔는데요. 쉽게 개입을 안 하는 것도 약간 일부러 방치하고 있나 싶은 생각도 살짝은 들고요.
어. 뭐, 아, 그렇지.
근데 이게 천오백 원 레벨로 가면 사실은 굉장히 부담스럽거든요.
특히 수출할 일 없고 가끔 해외여행이나 가는 우리 김치형 기자나 저 같은 사람들은 환율 오르면 싫죠, 사실은.
네네. 아,
<laughs> 예. 재밌게 잘 들었습니다. 노유정 기자가 준비해 오신 소식은 요즘 증시가 좋다 보니까 상장 추진하는 회사들이 많아지고 있다. 아이피오 기업 공개 준비하는 기업들이 아주 요즘 바쁘다.
네.
장 좋을 때 빨리 상장시켜야지 부드럽게 넘어가니까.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일단 기업 공개, 이 아이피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이제 기업이 증시에 상장하기 위해서 일반 투자자들에게 신주, 새 주식을 발행하거나 회사 또는 설립자가 기존에 갖고 있던 주식을 판매하는 행위입니다.
예.
근데 불특정 다수 일반 투자자들에게 공개적으로 파는 거라 공모라고 부르고, 이제 건설사들이 아파트 청약하는 것처럼 기업들도 이 공모주 청약을 하는데요.
음.
이제 기업들이 아이피오를 잘 하려면 전제 조건이 있죠. 말씀하신 대로 증시가 호황이어야 합니다.
음.
그래야 이제 증시에 유입될 돈도 많고 사람들의 관심이 크기 때문에 기업이 좀 좋게 기업 가치를 평가받을 수가 있으니까요.
예. 음.
그래서 증시가 부진할 때는 기업들이 아예 아이피오를 좀 미루거나 뭐 뉴욕 같은 해외 증시로, 해외 증시 아이피오를 노리기도 하는데요.
음.
이제 지난해에도 그렇고 올해 상반기까지만 해도 사실 국내 증시가 크게 힘을 못 쓰고 있었기 때문에 아이피오에 도전하는 기업이 별로 없었습니다.
음. 아이피오가 상장이고 상장이라는 건 우리 회사가 주식 찍어서 대중들한테 파는 건데 기왕 파는 거 자주 팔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가끔씩이나 이렇게 파는 건데
네. 네, 또 아이피오는 한 번 딱 하는 거니까요.
음, 창업 이래 처음으로 파는 건데 이거를 값을 주당 이만 원 받고 싶은데 요즘 장 안 좋다고 주당 오천 원만 받을래 말래 이러고 있으면 상장하기 싫죠.
그렇죠. 그렇게 미루는 기업들이 많았습니다.
음. 근데 요즘에는 주당 삼만 원도 줄 테니까 얼른 올라와 봐. 장 좋다 요즘.
맞습니다. 네.
그러고 있, 있다는 거니까.
네.
음.
지금 정말 오랜만에 코스피가 이렇게 상승 행진을 하면서 뭐 사람들도 주식 투자에 많이 뛰어들고 있죠. 뭐 금융투자협회에 따르면 증시 대기자금, 이 투자자 예탁금이 지난달 말 기준 팔십오조 한 오천억 원 전-, 정도로 사상 최대치라고 합니다.
예. 음. 예.
이제 이 돈을 이제 증권사 계좌에 투자자들이 넣어둔 잔금인 건데요. 이 자금으로 뭐 이미 상장된 주식을 사시기도 하지만 또 아이피오에 투자하실 수도 있으니까요.
음. 예.
그래서 기업들도 지금이 상장 적기다 이런 생각으로 속도를 좀 내고 있는데요. 당장 지난주에 이 아기상어 캐릭터로 유명한 더 핑크퐁 컴퍼니가 공모주 청약을 했는데 경쟁률이 팔백사십육 점 구 대 일로 대흥행을 했습니다.
음. 예.
그리고 <laughs>
야, 이 회사는 유튜브 회사인데. <laughs> 유튜브에서 상장을 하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어, 무슨 일이 아닌데 왜?
네.
<laughs> 예.
네.
<laughs>
그래서 앞으로 이제 아이피오 준비하는 기업들 이제 말씀드리면요.
네.
우선 국내 일 호인, 국내 일 호 인터넷 전문 은행인 K뱅크가 국내 증시 상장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여기도 몇 번 도전했다가 이제, 이제 멈췄던 곳이죠.
네, 삼수생 세 번째 도전인데요.
음. 네.
이제 코스피 유가증권 시장 상장을 위한 상장 예비심사 청구했고요.
예.
또 이제 국내 패션 플랫폼 무신사와 K-뷰티 브랜드들을 보유한 구다이 글로벌이란 기업들이 상장 추진하기로 하고 일정 조율에 들어갔습니다.
음. 예. 장외 대어들이 요즘 다 꿈틀꿈틀 한다는 얘기네요.
네네. 이 두 기업들은 이제 기업 가치 십조 원을 목표로 하는 기업들입니다.
예. 음.
그리고 또 씨제이 올리브영도 이제 예전에 상장 이야기가 나왔다가 철회하고 이제 뭐 씨제이랑 합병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계속 나왔었는데 최근에 이제 K-뷰티 열풍에 증시 호황이 겹치면서 다시 상장으로 방향을 튼 것으로 알려집니다.
그렇군요. 음. 예. 음. 증시 좋으니까.
네.
음. 삼수하는 회사들은 잘 되면 좋겠는데, 그죠?
그렇죠. 이제 그동안 계속 네.
삼수는 잘, 잘 돼야지. 네.
기업 이제 증시 부진 때문에 계속 두 번은 실패를 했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음. 그렇군요. 우리나라 회사들 중에는 적자 기업인데 여기는 지금은 적자지만 어, 유망, 유망해. 어, 성-, 성장성이 높아라고 하는 회사들도 상장시켜주는 특례 상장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여기도 사실은 장 좋을 때 신청해야 되는 거라서 여-, 이쪽도 이런저런 뭐 신청하는 분들이 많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이쪽이야말로 장이 좋을 때 꼭 신청을 해야 되는 데인데요.
음. 예.
이제 이익 미실현 특례 상장, 보통 이제 테슬라 상장이라고도 많이 부르십니다.
음.
이제 기업들이 원래 상장할 때 뭐 매출도 물론이지만 이제 재무 상태 등도 심사를 받기 때문에 적자 기업은 사실 상장이 쉽지 않은데 이제 이 테슬라 특례 상장은 지금은 적자지만 성장 잠재력이 뛰어난 기업들에게 이 코스닥 시장에 한해서 상장 심사 문턱을 좀 낮춰주는 제도입니다.
예. 음. 음흠.
그래서 지금 뭐 반도체 디자인하우스인 뭐 세미파이브, 그다음에 여러분 많이 아실, 아마, 아마 많이 아실 프리랜서 플랫폼 크몽, 그리고 에듀테크 기업 코드잇 등등이 이 테슬라 특례 상장을 활용해서 코스닥 시장 상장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아. 음. 아, 크몽도 도전하고 있군요.
네네.
음.
사실 이제 이천이십삼 년 이 파두 사태 증시 투자자들은 많이 아실 텐데요. 이제 파두 사태 이후로 특례 상장 자체가 좀 위축됐었습니다.
음. 그때 왜 이렇게 껍데기밖에 없는 기업 왜 상장시켜줬냐 말이 많은데 요즘 파도 얼마나 잘 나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참, 우리는 그러니까 참 미래를 못 내다보기도 하는 거예요. 그죠? 그때는 또 그 말이 맞았는데.
네. 네, 네.
음.
그때 당시에는 좀 매출이 좀 충격적인 수치 뭐 일억도 안 나오고 분기 매출이 일억도 안 나오는 그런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좀 주주들이 당황하셨을 텐데 근데 다행히 올해는 좀 뭐 정부가 코스닥 시장 활성화를 강조하기도 했고 또 증시도 받쳐주면서
음. 음. 그래서 이제 반도체 무슨 부품 만드는 회사라 잘 되, 되더라고요, 사업도.
네, 그렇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분위기가 그렇다. 그, 그런 쪽으로도 좀 흘러간다는 얘기군요.
네.
네. 자, 잠깐 광고 듣고 저희는 친절한 경제로 이어가겠습니다.
경제를 생각하는 사람들의 즐거운 습관, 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를 듣고 계십니다. 매주 월요일과 수요일에 찾아가는 특별한 코너, 친절한 경제가 이어집니다.
네, 오늘은 청취자 서현우 씨가 요즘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참 좋은데 한국은행은 엊그제 경기가 안 좋다고 하면서 금리를 내리더라. 주식시장이라고 하는 게 경기의 바로미터이기도 하고 경제 성적표이기도 하고 그 서로서로 반영하는 것 같은데 주가와 경기가 전혀 다른 분위기인 따로 노는 이 상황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 겁니까? 왜 그렇습니까? 이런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 경기는 별로 안 좋은데 주가는 잘 오르는 음, 이런 좀 이상한 현상이죠. 이런 현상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뭐 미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요즘 거의 모든 선진국들에서 다 관찰되는 일입니다. 경기는 안 좋지만 경기가 안 좋다는 이유로 돈도 풀고 금리도 내리고 하다 보니까 그 돈들이 잘못되면 회수가 어려운 설비 투자, 장기 투자 이런 걸로 가기보다는 여차하면 빠져나올 수 있는 주식시장으로 먼저 가기 때문이고요. 우리가 기대하기로는 그렇게 주식시장으로 일단 돈이 들어가서 돌다가 시간이 지나면 좀 더 생산적인 분야로 돈이 돌겠지. 그리고 주식 투자로 돈 벌면 그걸로 옷도 사고 차도 사고 할 거고, 그러면 옷 만드는 회사, 차 만드는 회사들로 돈이 좀 돌겠지 하는 기대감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기는 안 좋은데 주가는 왜 오르나요? 이 질문에 대한 첫 번째 답은 경기와 주가가 좀 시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기다리면 경기도 좋아질 거라고 우리는 믿어요. 이거고요. 실제로 그렇게 될지는 가봐야 하는 거고요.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만의 좀 더 다른 사정이 하나 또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주식시장에서 시가총액 큰 회사들을 하나하나 살펴보시면 삼성전자, 하이닉스, 반도체 회사죠. 엘지에너지솔루션, 배터리 회사죠. 뭐 삼성바이오, 약 만들어서 수출하는 회사죠. 전부가 다 외국하고 거래하는 회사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회사들은 외국이 경기가 좋아서 반도체도 사고 티비도 사고 뭐 전기차도 많이 사고 해야 돈을 벌지, 우리나라 국내 경기가 좋고 나쁜 건 이게 별 관계가 없는 회사들인 거거든요. 주식시장에서 우리나라 경기와 관련이 굳이 있다고 하는 종목은 시가총액 높은 것 중에서 살펴보면 한참 내려가서 네이버, 카카오 뭐 이런 정도고 그 회사들은 가만히 보면 우리나라 내수 경기를 제법 반영하고 있고 주가를 보면 음, 우리나라 내수가 이렇구나라고 <laughs> 우리가 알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경기와 주가는 왜 서로 반대로 움직입니까? 이 질문에 대한 그 두 번째 답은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대부분 수출하는 회사들이 많아서 어, 외국 경기가 좋으면 주가가 오르고 외국 경기가 나쁘면 주가가 내리고 그렇지 우리나라 국민들한테 피부로 느껴지는 우리나라 내수 경기하고는 별 관계가 없기 때문에 주식시장과 우리가 느끼는 경기는 좀 다르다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겠습니다. 어, 근본적인 질문이기는 한데 재미있는 질문 보내주신 청취자 서현우 씨께는 저희가 준비한 작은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저희는 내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또 모여서 경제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진우였습니다. 고맙습니다.